해가지고 나가고 준비되고 네, 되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우리 제가 이 누님을 이 누님을 봤을 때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죠? 이 누님을 딱 봤을 때 예사롭지 않습니다. 오늘 진짜 연습 많이 하셨죠?
죽기 살기로 했습니다.
죽기 살기로 연습한 오늘 르네시떼 상인의 우리 장구팀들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롯 장구팀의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함께 갑시다! 왜? 아, 네, 화이팅! 네, 다시 합니다. 네, 이거 그 국장님 점수 삼 점 마이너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악 주세요. <laughs>
지질한 분위기를 전환해 관계를 감추지 못하게 해. 남자들의 분위 여자들의 간식 이 유머를 자신감을 불만해. 난 보란듯이 너무나도 뻔뻔히 네 머릿속에 파고드는 엘러지 이상한 정신 술렁이는 천진 오늘 여기 무법지.
불을 질러 심장을 태워 널 미치게 하고 싶어. B I G Yeah, we bang like this. 모두 다 같이 맞은 것처럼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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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데려가 지금 이 순간에 새빨간 저 하늘이 춤출 때 돌고 돌아 너와 나 이곳은 발라 찾아가라 더 울려 퍼지게. We go hard for 신번 밤새 달려 죽지 이 노랜 거지 참 신이 나 불러라 신청 커비면 소리 음악송의 멜로디 그만 더 결국이 사방바방 어방가 사구나 불을 질러 심장을 태워 널 미치게 하고 싶어. B I G Yeah, we bang like this. 모두 다 같이 맞은 것처럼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연습 많이 했습니다. 진짜. 아, 잘한다. 잘한다. 진짜 더 잘하게 박수. 네, 더 잘하게 박수. 아, 네, 물 한 잔 드시고 물 한 잔 드세요. 예. 예, 숨차다. 아이고 대라. 진짜 얼마나 연습을 열심히 했으면 그냥 전부 다 물 한 잔 해. 물 한 잔 해. 괜찮아. 예, 나는 물 먹이는 거 잘해. 그냥 나는. 아, 물 먹이는 게 잘해. 물 한 잔 드셔. 르네시떼 상인회. 자, 르네시떼 상인회 만세! 르네시떼 상인회 회장님은 김세! 가시죠.
고마워요. 같이 파이팅! 파이팅!
음악 주세요.
예, 또 물 마십니다. 예. 아, 아니, 이분은 물이 부족한 것 같아. 예. 아. 자, 물 한 잔씩 드시고 천천히, 네, 물 한 잔 드시고. 예. 누나, 누나, 이제 얼굴이 좋아졌어. 아까는 얼굴이 그냥, 아, 나는 앰뷸런스 부를 뻔했어, 저 누나가. 근데 지금 얼굴 좋아졌어. 자, 됐죠? 자, 음악 준비됐죠? 자, 준비됐습니다. 갑시다. 자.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미소! 아, 미소 좋아요! 미소 좋다!
아주까리 정자는 구경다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열나는 콩밭은 왜 열고 아주까리 동백은 왜 여는가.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잘한다! 아이고!
아리랑 고개다 주막집을 짓고 정든님 모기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정자는 구경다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너무 이쁘게 잘, 이제 물 먹어야 되는데 물이 없어. 좀 이따 가서 나중에 먹어. 물 먹으면 나중에 드시고. 자, 여러분 잘하셨죠? 네, 또 심사평을 우리 국장님, 대한민국 최고의 네, 방송 개인은 국장님께 네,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되게 파워풀한 그 난타 공연처럼 되게 준비를 하신 만큼 그 열정을 쏟아내는데 저희가 그 힘을 느낄 정도로 이렇게 파워풀한 공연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되게 의상도 예쁘게 잘 준비하셨고 표정도 너무 예뻤고 역시 최고의 공연이었습니다.
네.
예, 역시 우리 국장님은 보시는 눈이 있어.
감사합니다.
예쁘다고 얘기하잖아요. 다 진짜 예쁘게 다 잘하신 민채 씨, 민채 씨보다는 안 이쁘다고 얘기를 할 수.
네. 아니요.
<laughs>
아니, 이 자리가 참 편한 자리는 아니네요.
예.
다들 뭐 너무 열심히 준비하셨고, 그리고 언니들 되게 이뻐요. 머리 다 이렇게 이- 해- 하신 거예요? 아, 너무 아름다우세요.
다 붙이세요. 다 붙이세요.
아, 그래, 예.
예, 다 붙이세요.
<laughs> 너무, 너무 아름다우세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고고장구를 참 좋아하는 편인데, 약간 조금 장구 치실 때, 어, 우리 왜, 그 장구 칠 때 뭐, 덧배기, 세마치 막 여러 가지 그게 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조금 많이 섞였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아니, 그러니까 고고장구에.
네, 고고장구에 그런 그런 거 있으면 이게 요망사항이 우리도 다 있어.
예.
요망사항이 다 있다는 거죠.
저는 잘 몰라요.
예, 예, 요망사항이 있다는 거죠.
근데 너무, 너무, 예.
예, 알겠습니다.
좋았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이렇게 하기 전에 벌써 여기는 나와 계십니다. 사상, 네, 신나는 사상, 네, 신명나는 사상, 사상팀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사상팀 나오셨습니다. 지금 나오셔서 오늘 우리 사상.